피자몰 신촌점에 방문하였습니다. 피자몰 강남역점이 너무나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설마 강남역점보다는 맛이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선 찾아갔는데요. 아, 그러나 그 예상을 완벽하게 뒤엎고 엄청난 엄청난 대만족을 한 오늘이었습니다. 그럼 맛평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포테이토 샐러드는 강남역점 포테이토 샐러드보다 약간 더 달았는데요. 그리고 그 대신에 스위트콘이 좀 더 많이 들어있어서 씹는 맛도 살아있고 한번 맛을 보면 계속 끊임없이 먹고 싶어지는 그런 맛이었습니다. 저는 아직도 강남역점 포테이토 샐러드가 좀 더 마음에 들긴 하는데, 아, 아내도 엄청나게 이 포테이토 샐러드를 마음에 들어서 계속 집어먹더라고요. 푸실리 파스타, 아무래도 신촌점은 좀 더 젊은 사람들이 더 많이 방문해서 그런지 푸실리 파스타가 좀 더 달콤하고 쫀득한 느낌이 강했는데요. 야, 이것도 정말 끝내주게 맛있었습니다. 이 양배추 샐러드도 마요네즈 맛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소스가 적당하고 맛있었습니다. 이 샐러드도 여기가 가장 맛있었어요. 이 쫄면도 정말 맛있었습니다. 강남역점하고 신촌점은 국수면을 사용하네요. 뉴코아 강남점만 쫄면을 사용하고, 그런데 뉴코아 강남점만 가장 맛이 없었고요. 강남역점과 신촌점은 굉장히 맛있습니다. 이 시트러스 샐러드도 강남역점과 뉴코아 강남점은 좀 싱거운 맛이 있었는데요. 여기 신촌점은 소스를 아주 적당히 잘 버무려서 아주 맛있었습니다. 이 크레이지 핫 떡볶이를 포함해서 지금부터 나오는 모든 매운 음식은요, 여기 신촌점 피자몰이 가장 맛있습니다. 정말 매운 음식의 끝판왕. <laughs> 정말 매운 음식 정말 맛있게 잘 만드는 신촌 피자몰입니다. 정말 맛있어요, 매운 음식들. 토핑킹 로제 떡볶이는 세 지점 다 맛이 비슷합니다. 로제 맛이 그렇게 강하지 않으면서 적당한 로제 떡볶이 맛입니다. 바삭만두도 여기가 가장 바삭하고 맛있습니다.
눈꽃 치즈 포테이토, 딱 봐도 여기랑 다른 지점하고 그 모습이 다른데요. 여기가 훨씬 맛있습니다. 다른 지점의 그 눈꽃 치즈 포테이토는 절대 여기 지점의 맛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. 매콤 어묵탕은 아내만 먹어봤는데요. 다른 지점처럼 엄청 맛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샐러드 코너는 다른 두 지점과 별 차이가 없어 보였습니다. 여기 와플 코너에 토핑이 다른 지점보다 좀 더 많은데요. 그게 왜 그러냐면 팥빙수 코너에 있어야 할 팥이 팥빙수 코너에 없고 여기 그 와플 코너에 팥을 놓았더라고요. 그리고 새콤한 맛을 돋궈주는 패션 후르츠 잼도 여기 있어서 좋았습니다. 그리고 아주 놀랍게도 디저트 코너에 저 위쪽에 있는 케이크 있잖아요. 다른 지점 두 지점에서는 정말 제가 맛없다고 악평을 했는데 여기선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그, 그게 이유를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 위쪽에 크림이 좀 더 질이 좋았습니다. 질이 좋고 초코 부분도 좀 더 맛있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초코 브라우니가 있어야 되는 자리인데요. 지금은 비어 있는데 이 초코 브라우니도 굉장히 맛있어요. 여기가 더 맛있어요. 왜냐면 이 안에 크림이 좀 더 좀 온도 조절을 잘했다고 할까요? 좀 더 조금 아이스크림 느낌이 나면서 정말 맛있어요. 예, 조화롭고 좀 더 조화롭고 좀 더 맛있습니다. 여기가. 양송이 스프는 강남역점이 좀 더 맛있습니다. 강남역점은 크림이 좀 들어가서 양송이 크림 스프라는 이름이 어울릴 정도로 맛있는데요. 근데 여기 양송이 스프는 그냥 양송이 스프입니다. 크림이 전혀 안 들어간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아내는 맛있게 먹던데 저는 강남역점이 너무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예, 여긴 그냥 그랬어요. 토마토 홍합 스튜는 여기서 처음 먹어봤는데요. 어, 정말 색다른 맛의 홍합탕이던데요. 어떻게 된 게, 오, 토마토하고 아주 조화롭네요. 그 홍합탕에 토마토가 들어간 느낌. 와, 국물이 예술입니다. 머쉬룸 크림 리조또도 여기 굉장히 맛있었습니다. 아, 그러나 이 머쉬룸 크림 리조또는 강남역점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예. 아내도 강남역점 머쉬룸 크림 리조또가 더 맛있었다고 하더라고요.
봉골레 얼큰 파스타는 뉴코아 강남점이 더 맛있었습니다. 뉴코아 강남점이 좀 더 얼큰하고 맛있었어요. 아, 그러나 이 두 가지 매운 음식, 아까 그 매운 떡볶이도 그렇고 매운 음식만큼은 여기 신촌점이 최강입니다. 다른 두 지점은 그 맛에서 상대가 안 돼요. 여기 매운 음식 치즈 맵떡 볶음밥과 이 닭요리 있죠? 매운 닭요리. 입안에 착착 달라붙는 매운맛이 있는데요. 야, 그거 끝내줍니다. 여기 진짜 맛있어요. 버터 갈릭 라이스는 뉴코아 강남점이 좀 더 소스 맛이 풍부하고 맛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뉴코아 강남점이 더 맛있어요. 바삭 후라이드, 여기 신촌점이 가장 바삭바삭하고 맛있습니다. 정말 끝내주게 바삭바삭하고 맛있는 바삭 후라이드입니다. 여기 진짜 맛있습니다. 여기가 제일 맛있어요. 토마토 크림 커리닭, 여기 카레 완전 진짜 전문점 카레 맛입니다. 그냥 밥 두세 공기는 거뜬히 먹을 수 있을 만큼의 정말 끝내주게 맛있는 카레 맛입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여기가 최고로 맛있습니다. 다른 두 지점 상대도 안 돼요. 이 마늘닭은 여기도 맛있는데요. 아내는 강남역점이 제일 맛있었다고 했고 저는 뉴코아 강남점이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. 피자는 세 군데 다 비슷하게 다 굉장히 맛있었는데요. 이 고구마 피자 이 토핑 올라간 거 보이시나요? 야, 고구마 양이 여기가 제일 많이 올라갔는데요. 야, 여기 정말 끝내주네요. <laughs> 정말 야, 대만족입니다. 신촌점. 아, 그러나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신촌점도 한 가지 오게티가 있었는데요. 좀 오게티라고 하기엔 좀 굉장히 큰, 어, 실수가 있었는데, 여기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라고 써 있는데 그 안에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노란색 요구르트 아이스크림 같기도 하고 좀 한라봉 아이스크림 같기도 한 굉장히 달달구리한 아이스크림이 들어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왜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라고 해, 해놨을까요? 위에는? 그러니까 절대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아니고요. 요구르트 아이스크림 또는 한라봉 아이스크림 그렇게 해놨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아마도 색깔이 바닐라 아이스크림하고 비슷해서 직원이 실수를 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. 그럼 이만 신촌점 피자몰 맛평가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